오늘은 십일월 십일일 토요일인데요. 어, 동네 뒷산에 운동을 하러 나왔습니다. 오늘 날씨는 살짝 추운데 햇볕이 강하게 쪼이고 있어가지고 오늘 같은 날에는 선글라스가 필요한 날입니다. 네, 비츠로만 편광 선글라스를 끼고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운동한 지 한 삼십 분 정도 지났고요. 벤치가 있어가지고 좀 쉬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착용한 지 삼십 분 정도 지났는데요. 뭐 귀나, 어, 코 같은데 전혀 뭐 무리가 없고요. 네, 정말 쓴 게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가볍고 편안한 느낌입니다. 네, 좀 전에 어떤 분이, 예, 엠티비 자전거를 타고서 산을 내려가는 걸 봤는데요. 어, 그분한테도 이 비츠로만, 어, 편광 스포츠 선글라스를 끼시면, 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많이 흔들려도 이렇게 떨어지거나 덜렁거린다거나 하는 느낌이 전혀 없어서, 네, 그렇게, 네, 엠티비 타시는 분들, 자전거 타시는 분들한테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엔 좀 더 빠르게 걷고, 예, 약간 흔들림에 문제가 없는지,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길을 뛰는데도 뭐 전혀 흔들린다거나 움직여가지고 불편한 점이 거의 없습니다. 이 비츠로만 편광 스포츠 선글라스는, 어, 제가 보기에 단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오래 끼고 다녀도, 어, 정말 내가 선글라스를 끼고 있나? 고글을 끼고 있나? 라는 생각이, 예, 안 들어가지고 깜빡할 때가 있습니다. 예, 어떤 분이 지나가면서 쳐다보셨는데, 예, 제가 이렇게 선글라스 끼고 있어서 쳐다보신 것 같아요. 네, 비츠로만 초경량 편광 선글라스. 아, 저희 직장 내에도 그 등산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등산 그리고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 예, 있어가지고 제가 직장에 가서, 예, 좀 소개를 많이 시켜드려야겠어요. 왜냐하면 정말 이렇게 가벼운, 예, 선글라스가 없습니다. 네.
비츠로만 초경량 편광 스포츠 선글라스는 요즘같이 햇볕이 강할 때는 일상용으로 끼고 다녀도 좋을 것 같습니다.
Wow.
운전을 할 때 써봤는데요. 무게가 십사 그램이라고 하는데요. 하루 종일 써도 될 것 같습니다. 디자인도 멋져서 패션 용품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